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 그 차이는 도대체 어디서 생길까요? 운이었을까요? 노력일까요? 아니면 타고난 능력일까요? 하지만 인생을 길게 들여다보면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습니다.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생각의 구조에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그 구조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문제 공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나도 열심히 살았는데 왜 결과가 다를까? 나도 노력했는데 왜 늘 제자리일까? 그런데 진짜 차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고방식의 틀 안에서 갈라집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똑같은 세상을 다르게 보고 다르게 반응합니다. 그 반응 하나가 결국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사례 첫 번째. 첫 번째 사례는 제 지인 중 한 분 이야기입니다. 퇴직 후 작은 식당을 열었지만 일 년도 못 가서 문을 닫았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죠. 요즘 장사 안 돼요. 다들 어렵잖아요. 그분은 상황의 피해자였습니다. 반면 비슷한 시기에 같은 거리에서 식당을 낸 또 다른 분은 달랐습니다. 그는 손님이 줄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건 손님 탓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야. 배달로 전환하자. 그 한마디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 그는 구조를 바꿨고 결과도 달라졌습니다. 돈을 버는 사람은 돈을 좇지 않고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듭니다. 이 차이가 바로 인생을 가르는 시작점입니다. 사례 두 번째. 두 번째 사례는 한 중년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퇴직 후 집에만 머물며 하루하루 무료하다고 했습니다. 하루는 아내가 잔소리하자 그가 버럭 화를 냈죠. 내가 뭐 잘못했어. 평생 가족 위해 일했는데 이제 좀 쉴 권리 있잖아. 그런데 그 말 속에는 멈춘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는 반응부터 했습니다. 자극과 반응 사이의 공간을 보지 못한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바로 그 틈을 인식하는 힘입니다. 생각이란 건 그 틈을 알아차릴 때 생겨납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감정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반응하기 전에 한번 생각합니다. 왜 이런 감정이 들었을까? 내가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건 뭘까? 그 일 초의 멈춤이 인생을 바꿉니다. 그걸 메타인지라고 하죠. 자신의 생각을 바라보는 힘, 그것이 바로 성장의 문입니다. 사례 세 번째. 세 번째 이야기는 어떤 대표님에게서 들은 말입니다. 그는 수도공고 출신으로 반에서 거의 꼴등이었지만 지금은 회사를 세워 수백 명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물었습니다. 성공 비결이 뭐였습니까? 그는 웃으며 말했죠. 꾸준함이요. 누구나 마음먹을 수는 있지만 꾸준히 하는 건 아무나 못합니다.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책을 읽고 배운 걸 바로 적용했습니다. 생각의 근육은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결국 꾸준함은 감정이 아니라 사고의 습관입니다. 오늘의 나를 어제보다 조금 더 낫게 만드는 습관, 그게 꾸준함의 본질입니다.
핵심 전개. 이 세 가지 이야기를 관통하는 키워드는 바로 관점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상황을 보는 각도가 다릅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문제를 보고 좌절하지만 성공하는 사람은 그 안에서 구조를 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어떻게 다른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을까? 그 질문 하나가 생각의 수준을 바꿉니다. 질문이 깊어질수록 인생의 답도 달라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시선으로 세상을 봅니다. 하지만 그 시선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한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사는 대로 생각한다는 건 이미 생각의 주도권을 잃은 상태입니다. 인공지능이 발전하는 시대일수록 생각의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아야 합니다. 뉴스가 말하는 대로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주체적으로 질문하고 선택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사유의 깊이 전개. 생각은 질문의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왜 이 일이 내게 일어났을까라고 묻는 대신 이 일로부터 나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면 같은 사건도 완전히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실패한 사람은 늘 핑계를 찾지만 성공한 사람은 방법을 찾습니다. 같은 현실 속에서도 어떤 사람은 이유를 찾고 어떤 사람은 기회를 찾습니다. 결국 차이는 생각의 방향성입니다. 그 방향을 정하는 게 바로 내가 던지는 질문입니다. 언어의 힘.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말의 습관도 다릅니다. 그들은 부정적인 단어를 거의 쓰지 않습니다. 안 돼, 어렵다, 죽겠다 대신 될 수 있어, 방법을 찾자, 다시 해보자를 말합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의 구조입니다. 내가 뱉은 말은 내 인생 앞에서 반드시 기다린다는 말이 있죠. 내 입에서 나간 말이 결국 나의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은 좋은 단어로 자신을 채웁니다. 감사하다, 고맙다, 할 수 있다. 그 말들이 내 인생의 구조를 바꿔놓습니다. 관찰의 힘. 또 하나 중요한 건 관찰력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보통 사람보다 더 많이 보고 더 깊이 봅니다. 겉으로 드러난 현상보다 그 밑의 구조를 봅니다. 예를 들어 돈을 버는 사람은 시장이 아니라 흐름을 보고, 사람을 관찰하는 사람은 말이 아니라 표정과 맥락을 봅니다. 보던 버릇에서 벗어나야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세상은 계속 변하고 있지만 그 변화를 먼저 감지하는 사람만이 다음 기회를 잡습니다. 정리 및 해결 제시. 결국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운이나 재능이 아니라 생각의 습관에 있습니다. 반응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사람, 문제를 보면 구조를 떠올리는 사람, 부정 대신 긍정을 선택하는 사람, 그 사람들은 시간이 걸려도 결국 이깁니다.
인생을 바꾸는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매일의 질문, 매일의 관점, 매일의 언어입니다. 앞선 이야기에서 우리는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가 노력보다 사고의 구조에 있다는 걸 살펴봤습니다. 이제 그 생각의 구조를 어떻게 내 삶 속에서 설계하고 바꿀 수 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한 가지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생각을 관찰하는 습관입니다. 그들은 행동하기 전에 먼저 자기 생각을 들여다봅니다. 지금 내가 화가 난 이유가 무엇인지, 이 결정이 두려운 이유가 뭔지 그 생각의 뿌리를 살펴보는 거죠. 그게 바로 메타인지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인식하고 조정하는 힘. 이 능력이 높을수록 인생의 방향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첫 번째 전략, 반응을 설계하라. 성공은 대부분 반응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자극을 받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예기치 못한 사건, 실수, 좌절. 이때 자동 반응으로 화를 내거나 포기하면 인생은 제자리입니다. 하지만 잠시 멈추고 이 상황에서 내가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반응은 뭘까를 생각하면 그 순간 인생의 주도권이 내 손으로 돌아옵니다. 이건 거창한 철학이 아닙니다. 그냥 호흡을 한번 길게 쉬는 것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그 찰나의 틈이 생각의 문을 여는 시작점이니까요. 두 번째 전략, 사고의 언어를 바꿔라. 생각은 언어로 만들어집니다. 내가 어떤 단어로 세상을 표현하느냐가 결국 내가 사는 세상의 질을 결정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의 언어는 늘 부정적입니다. 안 된다, 요즘은 힘들다, 나는 운이 없다. 이런 말이 입에 익으면 뇌는 그 말에 맞는 현실을 찾아내려 합니다. 반대로 성공하는 사람은 현실이 아무리 힘들어도 언어를 긍정적으로 재구성합니다. 지금은 과정이다, 다음 기회를 준비하자. 이 경험이 나를 키우고 있다. 이런 말을 반복하면 뇌는 스스로 해석을 바꾸고 결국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말이 바뀌면 사고가 바뀌고 사고가 바뀌면 행동이 달라집니다. 세 번째 전략, 구조를 설계하라. 성공하는 사람은 절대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구조를 만듭니다. 시간의 구조, 돈의 구조, 관계의 구조. 예를 들어 일을 잘하는 사람은 해야 할 일을 감정으로 판단하지 않고 루틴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하루 일과의 구조가 안정되면 의지력에 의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단순하지만 강력한 원리입니다. 성공은 노력의 총합이 아니라 습관화된 구조의 결과입니다. 돈의 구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입이 많다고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수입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을 시스템으로 묶는 사람이 부자가 됩니다. 자동 저축, 자동 투자, 자동 관리. 감정이 아닌 구조로 돈이 흘러가게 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돈이 일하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네 번째 전략, 질문력을 키워라. 생각의 수준은 질문의 수준과 비례합니다. 실패하는 사람의 질문은 늘 한결같습니다. 왜 나만 안 되지? 언제쯤 좋아질까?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의 질문은 방향이 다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뭘까? 이 문제를 다르게 보면 어떤 가능성이 있을까? 질문이 달라지면 뇌가 작동하는 방식도 달라집니다. 뇌는 질문에 답을 찾는 엔진이기 때문입니다. 질문을 바꾸는 순간 생각의 회로가 새롭게 열립니다. 그래서 하루의 마무리는 이런 질문으로 끝내보세요. 오늘 나는 어떤 생각에 끌려갔고 어떤 생각을 선택했는가? 그 질문 하나가 내일의 사고방식을 바꿉니다. 다섯 번째 전략, 관점을 입체화하라. 성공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평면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한 걸음 떨어져 전체를 봅니다. 한쪽 면만 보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나를 비판했을 때 저 사람 왜 저래라고 반응하면 그건 평면적 시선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어떤 상황이었을까? 나는 그 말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세상이 입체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입체적으로 보는 힘이 쌓이면 판단보다 이해가 먼저 나오고 이해가 쌓이면 관계도 부드러워집니다. 관점의 깊이가 인생의 깊이를 결정합니다. 여섯 번째 전략, 꾸준함의 시스템화. 꾸준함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의지력에 기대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환경을 세팅합니다. 책을 읽으려면 책을 눈에 띄는 곳에 두고, 운동을 하려면 운동복을 미리 꺼내놓습니다. 이건 단순한 습관 같지만 결국 인생을 바꾸는 시스템이 됩니다. 꾸준함은 하루를 버티는 힘이 아니라 평생을 지탱하는 기반입니다. 일곱 번째 전략, 호기심을 잃지 마라. 호기심은 성공의 원동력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것에 놀라고 배우려는 사람만이 성장합니다. 반대로 실패하는 사람은 나는 다 알아라는 확신에 갇혀 있습니다. 입력이 멈춘 사람은 출력만 반복합니다. 그래서 꼰대가 되는 거죠. 성공하는 사람은 늘 설득하려 하기보다 설득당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게 열린 마음입니다. 호기심이 많은 사람은 늙지 않습니다. 계속 배우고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정리. 결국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생각의 깊이와 구조의 차이입니다. 성공은 지능이 아니라 태도에서 나오고 운이 아니라 습관에서 완성됩니다. 그들은 현실을 탓하지 않습니다. 항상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합니다. 그게 바로 인생을 갈라놓는 결정적 힘입니다. 마무리 메시지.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혹시 나는 반응으로만 살아오지 않았는지, 누군가가 짜놓은 구조 속에서 그냥 끌려다니며 살지는 않았는지 한 번쯤 돌아보셨으면 합니다. 생각의 주도권은 세상이 아니라 나에게 있습니다.
그걸 되찾는 순간부터 삶은 다시 주인공의 자리를 찾아갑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는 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질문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나는 여전히 안 되는 이유를 찾고 있나요? 아니면 새로운 방법을 찾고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서로의 관점이 연결될 때 그 안에서 또 다른 깨달음이 태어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당신의 생각이 세상을 바꾸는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